이제 낚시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 하나를 드리자면, 이거는 막대치나 구멍치나 좀 똑같은 것 같아요. 내 채비가 지금 밑걸림인지 아닌지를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좀 찌톱이 한 요 정도 있다가 좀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스무스하게 일단 들어가면은 일단 이게 밑걸림인지 그거를 의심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수면 위로 안 올라온다. 찌톱이. 자, 그럴 때는 릴을 한 두 바퀴 정도나 이렇게 싹 감아줘 보세요. 그러면 찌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 이게 밑걸림이 아닌 거예요. 입질 아니면은 밑걸림이라더라도 아주 살짝 걸리는 그런 상태거든요. 그럼 이거는 밑걸림이 아니다 판단을 하시고 그냥 계속 하시면 되고요. 두 바퀴를 돌렸는데 찌가 안 올라온다. 한참 있다가 안 올라와도 안 올라오면은 그거는 일단 밑걸림이에요. 그럼 다시 회수해서 다시 캐스팅하는 게 맞습니다. 이 두송 방파제도 그렇고 어느 방파제를 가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방파제에는 밑밥을 잘 안 치세요. 낚시를 할 때 보면 밑밥을 치는 사람과 안 치는 사람이 좋거나 확실히 차이가 좀 있습니다. 제가 9월달, 10월달 여기서 낚시를 계속 했는데 그때도 주말에도 했고 평일에도 했습니다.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갯바위든 방파제든 항상 이렇게 밑밥을 품질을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도 주위 이렇게 옆 사람 좀 이렇게 사람들을 보면 품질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하고 저는 계속 이렇게 감성돔을 낚아내는데 그분들은 그냥 못 낚아내는 거죠. 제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. 항상 밑밥을 어느 정도 한 곳에 던져줘야 거기에 포인트가 형성이 되면서 감성돔이 많이 있다 하면은 그쪽으로 모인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제 채비만 밑밥 있는 곳에 계속 이렇게 동조가 오래되면은 최고 좋은 거고요. 제 기준으로 봐서는. 그런 식으로도 제가 많이 낚아냈고요. 이 밑밥, 이 품질하는 거죠. 기본 세트가 3개 3개 하나거든요. 이게 보통 보면은 요새는 세트 이런 식으로 많이 팔아요. 낚시방에. 보통 12,000원 정도면 뭐 적당히 뿌리고 이러면 하루 종일 낚시합니다. 미끼 사고 미끼 4,000원, 그럼 한 16,000원 되겠죠? 그러면 이런 가까운 방파제 와가지고 한 16,000원 정도 투자해서 그냥 손맛 고기가 있으면 이제 손맛도 보시고 그렇게 힐링도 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요. 이왕 낚시 온 거 그냥 미끼 하나 달아가지고 던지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밑밥을 사와서 같이 품질을 하면서 그렇게 확률이 더 많죠. 밑밥 품질을 하게 되면. 그렇게 해서 낚시를 하시는 게 품질 안 하는 것보다는 훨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왕 낚시 하시는 거. 사람들이 좀 뭐랄까 낚시를 좀 많이 접하지 않으신 분들, 아니면 낚시를 좀 관심이 좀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에요. 낚시를 가면은 머리도 생각도 정리하고 이렇게 머리를 비우러 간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, 낚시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. 그건 맞아요. 잡생각은 없어져요. 왜? 찌에 이렇게 몰두하기 때문에 집중을 하면은 진짜 잡생각 이런 건 없어지거든요. 대신에 낚시가 끝나고 이제 조황이 없으면 스트레스는 받습니다. <laughs> 엄청 많이 받아요. 짜증도 나고. 그래서 저는 낚시를 가면 머리를 비운다, 그런 거는 좀 제 기준으로 봐서는 별로 이해가 안 돼요. 이렇게 찌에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면 이렇게 좀 일상적인 그런 생각들 그런 거는 없어지긴 없어져요. 그 한순간 낚시할 때만. 낚시 끝나면요, 똑같아요. 고민거리 다시 오고 그 고민거리 또 더 생각하게 되고, 사람들이 그거를 잠시나마 이제 벗어나려고 낚시를 가는 건 있는데, 일단은 그렇습니다. 낚시도 잘 될 때야 좋지. <laughs> 이제 고기 없고 입질 없고 이러면은 짜증 엄청납니다. 최대한 밑밥은 처음에 뿌렸던 그 자리에 계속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. 밑밥이 분산돼 버리면 막 고기가 들어오더라도 고기도 마찬가지로 그 밑밥 따라서 분산돼 버리거든요. 입질이 있든 없든 간에 한 곳에만 계속 뿌리는 게 포인트입니다.
예, 지금 방금 입질이 한번 왔어요. 스무스하게 들어가는데 이 감성돔인지 그건 모르겠네요, 아직. 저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갈 때도 있긴 있는데 잡어 같은 경우에는 스무스하게 잘 안 들어가거든요. 특히 메가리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쑥 들어가요. 자, 한 번 더 쪼아 볼게요. 지금 차에 제가 지금 강아지를, 우리 이름이 수리라고, 수리를 이제 같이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낚시를 하는데 한 번씩 이렇게 2시간 한 주기적으로 2시간 간격으로 낚시를 하다가 제가 차에 가서 이제 수리를 데리고 이제 산책을 한 번씩 해줘요. 그렇게 안 하면 제가 좀 너무 좀 <laughs> 외로워진다 해야 되나? 분리불안? 그런 게 좀 생길 것 같아서 제가 2시간 간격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햇빛도 너무 정면으로 오고 잠시 쉬었다가 우리 수리 산책 한번 시키고 다시 와서 낚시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